저기로 뛰어야 되는 건가? 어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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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깜짝이야. 자, 잠깐만, 여기 좀 쉬고 올게요. 자, 이어서 해볼게요. 잠깐만요. 이거 깨는데 한 얼마나 걸리려나? 제가 1시간 정도 한 것 같은데. 아까 여기서 좀 놀랐는데. 이렇게 물에 빠진다고 그렇게 금방 죽나? 자, 오늘 림보 한번 끝까지 클리어 해보도록 할게요. 내려가면 저거 떨구는 거 아니야? 그치? 이거 어떻게 해야 돼, 그럼? 이렇게 죽일 때, 어우, 손에 진동 오는 거 봐. 이렇게 바로 죽일 텐데. 그러면 어떡하냔 말이지? 아이고. 바로 올라와야 되나, 혹시? 찍고. 건드리자마자 바로 올라오는 거지. 이렇게. 아휴, 안 되네. 어떻게 해요, 그러면? 여기서 뭐 뒤에서 뭐 가져오는 게 있나? 아, 알겠다. 에이. 에이. <laughs> 사람의 시체를. 여기 있던 사람 어디 갔어? 어어. 밟으면 어떻게 되나? 어어. 좋아요.